일단 플랫폼으로 여기를 플랫폼 위치를 맞춰야 하는데 점프해서 내려올 거니까 자, 요쯤 맞추고 좀 당, 계단을 낮춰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계단을 계단이 너무 낮 이렇게 하면 계단을 만들 필요가 없으니까 이 정도. 계단이 아마 이쯤 될 거예요. 어, 그래도 낫네. 뭐야? 어? 왜 죽? 뭐지? 누구한테 맞는 거야? 아무도 없는데. 일단은 저기에서 점프해서 내려. 어, 뭐야? 여기 누가 있는 건가? 지난번에도 이런 식으로 해서 죽었는데. 일단 이렇게 해서 계단. 아, 여기 또 위험하네. 주변에 있으면 안 돼요. 주변에 있으면 또 맥을 먹어야 돼. 누구한테 맞는 건지 모르겠어. 왜 체력이 달지? 이거 봐. 아무도 없는데 체력이 막 달아. 스태미나 좀 채워야겠다. 하하. 위험지역인가? 왜 계속 체력이 계속 달고. 어, 위험해. 왜 체력이 계속 달아? 여기 다음에 와야겠네요. 체력이 계속 달아. 멀리 떨어져서. 아, 이거, 이거 먹어야겠다. 체력이 계속 달아요. 이유는 뭔지 모르겠지만.
두 분이서 싸우고 계세요? 두 분이서 싸우면 제 데미지가 같이 먹어요. 싸우지 마세요. 무전기라고 그러겠네. 무전기 들어보세요. 무전기. 두 분이서 싸우면 저 호스트 버그가 있어서 제가 죽어요. 그러니까 두 분이서 싸우시면 안 돼요. 두 분이서 싸우면 제 호스트가 같이 데미지를 먹기 때문에 방이 끊깁니다. 그거 공지를 해야겠네요. 호스트 죽이지 말라고. 서로 지금 싸우시면 데미지가 저한테 그대로 들어와요. 두 분이서 싸우시면 방 깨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호스트가 계속 죽어버리면은 이, 이 방이 자동으로 깨지더라고요, 보니까. 그렇잖아도 심란한데. 두 분 아이디 외우고 있으니까 두 분이서 싸우시면 방을 깨고 포트를 다른 걸로 바꾸겠습니다. 이게 버그가 있어서 어쩔 수 없어요. 다음에 패치되면 그런 버그가 없으면 두 분이서 싸우셔도 상관없는데 데미지가 그대로 들어오니까 이게 버그가 심각해요. 데미지가 왜 나한테 들어오는지. 네, 여러분도 보셨겠지만 이 게스트들이 만약에 피브이피를 떠갖고 플레이들끼리 싸우게 되면 그 데미지가 고스란히 호스트한테 전달이 돼요. 체력이 팍팍 달았죠 지금. 네, 이게 심각한 건 버그예요. 이것 때문에 원래 방을 안 만들려고 했던 건데 방을 만들면 막 서로 싸우니까 그 데미지 때문에 제가 죽거든요. 근데 죽으면 상관이 없는데 시체 찾으면 되니까 문제는 튕겨요. 튕기니까 그 데미지라는 게 그런 뭐 예를 들어서 베, 블루베리 먹었다고 해서 저한테 그런 데미지가 전달이 되는 건 아니고 그런 거보다 그 서로 싸우게 되면 도끼로 이제 맞잖아요. 그 데미지 버그가 저한테 들어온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제 지난번 같은 경우는 여섯 번 죽으니까 호스트가 튕기더라고요. 왜 튕긴지 모르겠는데. 아니요, 호스팅 아니에요. 호스팅 아니고 제 컴퓨터 서버로 돌리는 겁니다. 제 컴퓨터가 서버예요. 호스팅 아니에요.
네, 저도 호스팅이면 좋겠어요. 호스팅이면은 제가 굳이 다른 게임을 해도 될 텐데 제가 다른 게임을 못 하고 있어요. 이걸 계속 켜놔야 해서 다른 게임 저도 하고 싶어요. 아, 제가 다른 게임 하려면 호스트를 깨야 돼요. 검은 사막도 못 하고 있구만. 자, 일단은 두 분이서 싸우지 않기 때문에 안전하게 제가 일단은 고, 스태미너 채우면서 공지 좀 날려야겠네요. 방 만들었을 때 서로 싸우지 말라고. 서로 싸우게 되면 이제 멀티방 계속 열어달라고 해서 열어드린 건데 이제 안 열 거예요. 그냥 혼자서 노는 걸로. 공지를 일단 전환을 하겠습니다. 공지사항 필독이라고. 그래서 일단 호스트가 스태미나가 꽉 찼으니까 나무를 일단 옮기도록 하죠. 나무를 옮기고 그래서 어, 약간 끊기죠. 이게 지금 인코딩 때문에 약간씩 끊겨요. 인코딩을 동시에 진행하고 있어서 지금 인코딩을 동시에 진행해도 씨피유가 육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래서 약간 멀티는 되는데 그래서 사람이 좀 늘어나거나 그러면 좀 약간 끊기겠죠. 일단 있는 걸로 만들어야 하니까. 이 옆에 뭐지? 아, 창고네. 이게 서로 싸, 전에는 서로 싸워도 데미지 같은 거 안 들어왔었는데 뭔 버그인지 이런 데미지가 계속 전달이 돼서 금방금방 죽어버려요.
도끼 애니메이션 버그도 있죠. 도끼 애니메이션 버그가 있어서 도끼가 움직이질 않아요. 이게 그냥 게임만 하면 재미가 없으니까 플레이어들끼리 싸우기도 해야 하는데 지금 그게 안 되고 있죠. 그런 재미로 게임하는 건데 그런 재미마저 없으면 게임을 안 하죠. 재미가 없어서. 아, 그 아까 킹님이 그 얘기 하셨죠. 그 서버 체계를 어, 순서대로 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하면 이제 좋은 점이 체계대로 하면 어느 정도 재미가 많이 붙긴 하겠지만 무작위로 하는 것도 재밌긴 해요. 뭘 하든. 아, 이게 호스트가 왜 이렇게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 방이 만약에 자동으로 깨지게 되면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그 멀티로 띄울 수 있나, 한 컴퓨터에서 동시에. 아, 그게 동시에 되면 진짜 재밌을 텐데. 음. 계단은 완성이 됐고, 그 다음에 통나무가 어디까지 날아간 거지? 일단은 물량을 한번 채-, 채워주고, 체력이 없으니까 나뭇가지를 좀 남겨놔야겠어요. 너무 많이 남아돌죠. 필요할 때 쓰시라고. 필요할 때 쓰시라고 남겨놔야겠네. 아니, 나무가 튀겨서 다 어디로 간 거야? 젠? 그 저쪽으로 비행기 쪽으로 날아가네.
스태미나 한 번 더 채워야죠. 채우고.
음. 아, 심각한 버그 때문에 게임을 제대로 못하네요. 빨리 고쳐줘야 할 텐데. 버그가 너무 많아. 벌써 낮이 왔죠? 아, 그냥 저도 쉬고 해야 하니까 출근 준비를 해야 해서.
여기는 별거 없어요. 그냥 비행기에서 나오면 바로 플랫폼으로 해서 계단으로 내려올 수 있게끔 해놨는데, 원래 이제 비행기만 보이면 바깥으로 이제 연결하고 싶어서 연결하고 싶은데 연결이 잘 될지는 모르겠네요. 연결을 하려면 나무를 하나씩 지어놔야 해서, 지으려면 벽을 이용해야죠. 벽. 전에 있었던 것처럼 벽을 좀 쳐야 하는데 벽을 칠 수가 없어서 일단은 요거를 치고 얘를 먼저 완성시켜 놓고, 나는 미완성이더라도 딴 사람들이 못 만지게 못 만지게 해놓고, 그 다음에 저쪽 해안가로 연결하려면 제일 빠른 건 벽이에요. 벽. 벽으로 이렇게 벽으로 이렇게 칩니다. 해안가로 연결하려면 이렇게 벽으로 이렇게 치고, 그 다음에 위에다가, 아이고 붙어야지, 붙어야지. 그렇게 붙으면 안 되고 이상하게 붙었죠? 네, 이렇게, 아이 뭐야, 에이, 이렇게 붙으면 안 돼. 네, 이렇게 이렇게 붙어야죠. 붙고 위에다가 설치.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저쪽으로 가야죠. 어디로? 저 해안가 쪽으로. 이거를 부서지지 않게 하려면, 남들이 이제 제 거를 못 부시게 하려면 하나를 이렇게 하나씩 박아놔야 돼요. 그럼 안 부서져요. 부실 수가 없죠. 나무가 이미 들어가 있는 상황이니까. 나무가 들어가 있는 상황은 부실 수 없어요. 완성되면 부실 수는 있는데, 아, 그 완성된 거 부시면은 좀 악덕이죠, 악덕. 그리고 이게 원래 옆으로도 붙는데 옆으로 안 붙어요. 원래 이렇게 옆으로 붙어야 하는데 앞으로만 붙죠. 원래 이렇게 옆으로도 붙게 돼 있거든요. 싱글에서는 옆으로 붙는데 얘는 희한하게 협동에서는 제대로 되는 게 없어. 붙어야 하는데 이렇게만 되죠. 붙어서 여기까지 완성하고, 예, 예, 여기서 반대편으로 세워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위로 붙여서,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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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아니, 아니, 옆으로. 그치. 방향이 저쪽이니까 이게 꺾으면서 가야 돼요. 그럼 나무가 많이 들어가잖아요. 이럴 때는 얘를 없애면 돼요. 여기 이렇게 공중에 뜨죠. 공중에 뜨는 것도 완전 붙이는 게 좋으니까 얘를 한 이 정도 해놓고, 예, 이렇게, 이렇게 붙여놓고 얘를 없애버리면, 예, 이렇게 붙죠. 이렇게 붙는 식으로 해서 붙이면 돼요. 이렇게 쭉. 간단하죠? 붙어라. 네, 이렇게 붙이면 돼요. 그 다음에 나 다시 스탠딩 파이어를 안 보이니까 안쪽에다가 돌도 없고, 돌이 항상 모자라요. 끝에다가 하나 이렇게 박아주고, 의자 있는데 가서 좀 쉬어주고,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쭉 연결해서 가시면 비행기에서 타고 걸어갈 필요 없이 저걸로 연결됐으면 다리 이어서 쭉 가면 되죠. 연결되는 건물 쪽, 이쪽에도 있고 저쪽에도 있고 저 언덕 쪽에도 있죠. 다 연결할 수 있어요. 대신에 통나무가 많이 들어가겠죠. 플랫폼보다는 나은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그 싱글에서 보이는 우리 트리 플랫폼 있잖아요. 예, 이 트리 플랫폼을 연결해서 트리 브릿지로 무한으로 쭉 연결하는 게 빨라요. 어차피 그것도 통나무가 들어가긴 한데 이거보단 편하죠, 만들기가. 나무만 있으면 되니까. 그 세워져 있는 나무에다가 연결만 하면 되니까 그게 쉬운데, 얘는 일일이 다 지워야 돼요. 트리 브릿지는 일일이 다 안 지워도 됩니다. 그냥 연결만 시켜주면 되기 때문에 이게 편한데, 지금 버그 때문에 안 열려요. 버그 때문에 안 열리니까 저 반대편 방향에 계신 분들은 뭐 하고 계시나? 나가신 건가? 아무도 여기서는 아이디가 안 보여요. 아까까진 보였었는데 나가신 것 같기도 하고, 저도 곧 나가봐야 해서 저는 이제 비행기다가 박아놓고 나갈 거예요. 일단 나가기 전에 저장을 시켜야겠죠. 여기 창고가, 어, 다행히 옆에 창고가 있어서 여기다 하나, 아유, 여기다 박았었는데 잘못했네. 저는 돌이 굉장히 많더니 돌도 안 보였는지.
짓고, 돌이 나무만 있고 돌이 없어 하고, 돌 좀 주워야 하는데 돌이 원래 비행기 주변에 돌이 되게 많은데 그냥 통나무 세 개만 올라가면 되고, 돌이 주변에 버그 때문에 게임을 제대로 못하니까 그냥 돌을 구해야 하는데 돌이 주변에 없어요. 돌멩이만 있고, 돌멩이죠? 돌은 아니고. 암석, 암석이 없어요. 요거 하나 있네. 세 개 있어야 하는데. 저는 암석이 굉장히 많았는데 주변에 나무까지만 잔뜩 있고, 어, 저기 또 뭐가 있네요. 여기 건물 누가 지어놨네. 우리 쪽 건물은 아닌 것 같고, 그쵸? 예, 이 밑에 이제 저 밑이 또 다른 곳에 있고, 일단 저장은 이쪽에서 하면 되는데 돌이, 와, 여기까지 왔는데 돌이 없어. 여기가 이제 처음에 저희가 이제 지었던, 제가 아까 전에 짓고 지었던 그곳인데 나무가 안 자라 있어요 아직. 여기는 나무 싹 뱄었는데 터 벌판이죠. 예, 여기는 이제 플랫폼으로 지어서 이제 뛰어내릴 수도 있는 거고, 낙하 지점. 어, 여기는 아까 제가 왔던 곳이 아니네요. 어, 왔던 곳인 줄 알고 착각했어요. 여긴 다른 곳이에요. 어, 다른 곳이고, 저장 한번 하고, 다른 곳이었네요. 같은 곳인 줄 알았더니. 근데 여기 와도 돌이 없어요. 스태미나 좀 채우고 갈까? 일단 로그 카빈도 완성이 안 됐고 여기. 아, 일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죠. 일단 녹화는.